네, 동작이 안 된다는 네, 모텔 객실관리에 컨트롤러를 보내주셨네요. 이건 릴레이가 굉장히 많이 폭발하듯이 손상을 입었네요. 저 정도까지는 보통 고장나지를 않는데, 네, 그렇다면 이쪽 주변 회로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, 네, 점검을 또 하면서 수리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 컨셉은 어떻게 고장이 났는지, 즉 어떻게 안 되는지 내용, 고장 내용하고 그 다음에 택배 송장에 별, 별 표시로 되어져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연락처를 같이 메모해서 보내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. 고장 증상을 자세하게 적어서 보내주시게 되면 수리에도 많은 도움이 되고요. 또 그쪽 부분을 집중적으로 파악을, 분석을 또 점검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수리 진행도 빠르게, 또 발송도 빠르게 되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. 네, 다루는 시스템에 따라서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. 어떤 객실마다의 고유 번호가 있듯이, 즉 아이피와 같은 그런 번호 설정하는 부분들이 있다든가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뭐 전면이나 또는 밑면에 객실 번호를 같이 메모해서 보내주시면 여러 대를 보내왔을 때 그대로 해서 그대로 다시 포장을 하기 때문에 혼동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. 같은 시스템에서 객실이 관계없을 때는 그냥 보내셔도 되는데요. 네, 객실이 따로 또 구분되어져 있는 시스템일 경우는 꼭 메모를 해서 붙여주시거나 아니면 메인펜, 매직펜, 유성펜으로 써서 지워지지 않도록 써 놓으시게 되면 수리를 해서 그 케이스에 그대로 담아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다시 그 객실에 장착을 꽂아서 연결했을 때의 세팅이나 설정 그런 과정이 필요 없기 때문에 개운하게 진행이 될 것이라 생각이 되어집니다. 네, 이번 컨셉은 간단하게 어떤 그 이 접수라든지 처리하는 그 과정을 안내 차원에서 설명을 드려보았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네, 객실관리 컨트롤러 네, 수리에 대한 노선 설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